2017년 7월 14일 금요일 칸코레 업데이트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별로 특별한 건 없던데. 1번 칸무스 장마 모드 기간 한정 종료. 장마 일러스트 끝. 칸무스 장마 모드 기간 한정 실장을 종료합니다. 칸무스 장마 보이스도 실장 종료입니다. 장마가 개는 것은 이제 곧 열심히 가보죠. 해서 장마 모드가 끝났어요. 장마 일러스트 우산 쓰고 있던, 비옷을 입고 있던 유다치나 우산을 들고 있던 아케보노 뭐 이런 애들이 사라졌죠. 이제 그런 애들은 이제 도감 가면은 볼 수 있어요.
提督さん、いつ か平和の海が戻ったら、一緒に遠洋航海に行きた いですね。
도감 가면은 볼 수가 있어요. 보고 싶은 분은 알아서 보시길.
私、あら？第四艦隊の旗艦かしら。
<laughs> 다음
違うの？なんだ。
2번 칸무스 장마 일러스트 도감 경납. 뭐야, 이거 원래 하나에 표시했던 건데. 원래 이 두 내용은 하나에 표시됐는데 이번엔 따로 알려주네. 아무튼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도감 가면은 볼 수 있어요. 칸무스 장마 일러스트 장마 모드 그래픽은 칸무스 도감에 경납됩니다. 전함 후소, 구축함, 사자나미, 보급함, 수상기모함, 카모이 등 이번 계절 신규 칸무스 장마 모드도 각각 도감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도감에 들어가면 볼 수 있어요.
提督さん、いつか平和の海が戻ったら、一緒に遠洋航海 に行きたいですね。
아이고, 잘못 눌렀다. 3번 모항 확장 제한
私、行きたいところいっぱいあるんです。
추가라고 해야 되나?
きっと、きっと行きましょう。
제한 해제?
私、楽しみにしています。
모항 확장 제한, 제한 확장? <laughs> 해제? 해제? 모항 확장 제한이 현재 330, 칸무스 330척에서 340척으로 10척 확장됐고요. 확장을 하면은 장비 보유수도 40개 늘어납니다. 근데 보통은 330까지 안 쓰죠. 저도 지금 260인데 늘리고 싶은데 역시 지갑이랑 상담을 해서. 다음 4번 칸무스 수영복 모드 기간 한정 개시 추가 실장 개시. 칸무스 수영복 일러스트. 또 전함 야마토 후소 야마시로 하루나 게이, 잠수모함 타이게이, 그리고 항공모함 류호, 경순양함 오요도 구축함 카자구모 G3 등 약 20여 척의 칸무스에 올해도 수영복 모드가 추가되었습니다. 올여름도 잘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수영복 모드는 작년에도 나왔던 애들이죠. 전부 다. 야마토, 후소, 야마시로, 하루나 게이 전부 다 작년에 있었죠? 전부 다 작년에 있었던 애들이에요. 새로운 건 없나? 또 한번 보고 가면은 수영복 모드는 역시 하루나지.
春菜、いざ出撃しま、ええ、 春菜でいいなら お相手しましょう。
근데 하루나는 이렇게 후드티를 입고 있어요. 얘가 작년에 콜라보 이벤트 할 때 그 콜라보 하는 현장에서는 후드티를 안 입고 있고 인게임에서는 이렇게 후드티를 입고 있습니다. 중판하면은 후드티가 터지죠. 이거는 하루나 2차 개장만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하루나 2차 개장 도감에 표시가 돼 있을 겁니다. 어딨죠? 어딨죠? 3번인가?
高速の巡洋戦艦、春菜です。 国産の41式36センチ 砲を装備しました。
여기 하루나 수영복이지만 수영복이 보이지 않는 수영복 일러스트. 중판하면은 수영복으로 변합니다.
呉鎮守府の枝島で、
이런 일러스트가 작년에 이어서 재탕으로 추가가 됐어요.
は い、春菜は大丈夫です。
그 외에 누구? 누가 있다고? 그 외에 야마토 후소 야마시로 타이게이 류호 오요도 카자구모 지삼. 경순양함 오요도의 수영복 뭐야? 모드 위드 축 도돈파 기간 한정 추가. 오요도 수영복 특별함. 도돈파가 뭐죠? 후지의 스소노에 있는 후지큐 하이랜드 정박지에서 개최 중인 이른바 즈이운 하이랜드, 동시에 이번 주말 압도적인 사출 가속도를 자랑하는 도돈파가 드디어 가동 개시입니다. 이것을 환영합니다. 중약 축하합니다. 그래서 오요도 수영복은 특별하대. 미쿠마 여름 일러스트가 사라졌다고요? 그럴리가.
航空巡洋艦ミクマ、これでやっとモガミンに追いつけそう。
사라졌어? 사라진 건지 아직 등장 안 한 건지 다음 업데이트 때 생뚱맞게 등장할 수도 있고 어쨌든 없어졌네요. 미쿠마 수영복이. 뭐 그래? 관심 없어. 저거는 안 쓸 거니까. 오요도가 좀 도돈파 어쩌고 하면서 뭔진 모르겠지만
連合艦隊旗艦大淀、出撃いたします。
오요도 수영복이 뭔가 특별하대요. 저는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오요도 여름 수영복 일러스트도 있습니다. 채팅창을 이거 왼쪽에 칸무스를 가리니까 여기로 일단 옮겨놓을게요. 어차피 채팅창은 곧 사라지겠지만. 다음 6번 마미야 이라코의 수영복 모드가 추가됩니다. 마미야 이라코 급양함 마미야 및 이라코의 수영복 모드가 기간 한정으로 추가됩니다. 사용 발동 시에 볼 수 있습니다. 효과는 따로 변하는 건 없고요. 보는 것만으로는 사용할 필요 없다 해서 이거는 여기 편성에 들어가셔서 마미야 이라코 여기 급양함 버튼을 누르고 요거를 사용을 하면은 이렇게 수영복을 입고 나와요.
イ ラコちゃん、大丈夫？さあ、頑張りましょうね。
마미야, 왼쪽이 마미야, 오른쪽이 이라코. 여기서 왼쪽에 아니요 버튼을 쓰면은 취소하는 거예요. 볼 수가 있어요. 많이 보세요. 그 다음에 이거 왜 이렇게 길어. 가구구나. 칸무스 가구 물품 목록 갱신해서 7번이 아니라 8번이죠. 가구 추가. 가구가 추가되었습니다. 여름 사키토리 세트, 그러니까 남들보다 빠르게 여름을 맞이한다는 뜻이에요. 여름을 빨리 맞이하는 세트. 여름에 직인 목재 벽. 새로 나온 거네. 직인은 가구장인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게 그거 꽈리꽃 창문. 칸무스가 기른 아사가오 나팔꽃 창문. 직인 일식 장식 선반 물 욕조 부각 타일 그림. 부각이 후지산이에요. 그래서 새로 나온 거는 저거 하나밖에 없네. 여름에 직인 목재 벽지 새로 나온 것만 하나 보고 갑시다. 어저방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목재 벽지 여기 있다. 가구장인을 쓰죠. 가구장인이 없네. 퀘스트를 안 깨서. 딱히 근데 보기에 특별함은 없어 보여요. 이렇게만 놓고 봐서 그런지. 근데 또 설치해놓으면 모르지. 이거는 가구장인이 생기면은 약간 고려를 할 법한. 8번, 9번, 10번은 전부 다 가구 추가예요. 8에서 10 가구 추가. 9번 이게 모기잡이, 모기향 창문, 제독의 독서대, 목판벽지, 목지, 서늘한 벽. 이게 바닥, 마루, 반분, 간이 다다미, 파랑 하양 마루, 모래사장 마루. 요거 모래사장 마루 꽤 괜찮아요. 이게 화살깃 벽지, 새로 나온 거네. 화살깃 벽지, 파랑 하양 벽, 파랑 하양 블라인드 창문. 새로 나온 화살깃 벽지만 구경만 살짝.
明石、何？水着？いえ、私は鎮守府での任務がありますから。
오, 800이네.
え、明石もそれはあるって？
800코인이고 가구장인 필요 없고 요런 건 사줘야죠.
関係ないって？
근데 별로
いや、だからね。
예쁜 것 같진 않은데?
이거죠 이거. 봐봐.
提督、その通信方法はどうなんでしょう。
봐봐. 느낌이 좀 있는 것 같긴 한데 뭐 나쁘진 않아.
暗号ですか？そうなのですか？
나쁘진 않은데 바닥과 좀 안 어울려요. 바닥이 너무 물색이라. 어쨌든 요 벽지가 이번에 추가된 거죠. 그리고 10번 가구는 뭐가 있을까? 나미우치 이기와노
2000 です。
스나바나 마유, 뭐라고 읽는 거지?
提督、食後のお茶 は ここに置きますね。
한자를 못 읽겠네. 어쨌든 파도치는 물가 모래사장 마루라는 거죠. 파도치는 모래사장이라는 거예요. 이거는 수박 깨기 세트, 비닐풀, 리조트 세트, 리조트 해먹, 불꽃놀이 창문. 요거 불꽃놀이 창문은 밤에 밖에서 불꽃놀이가 터져요. 아마 이거 파도 타기도 파도가 움직일걸? 그 다음에 금붕어 고급 벽지, 새로 나온 금붕어 고급 벽지만 또 살짝 보고. 아까 엄청 비싼 거 그거구나 이거. 12만 7천. 12만 7천. 금붕어. 내 코인이 안 될 텐데 이거 다 까도? 코인을 모으려면은 그 37, 38번 원정도 원정이지만 3-3에서 보스방 안 가고 새길로 가면은 코인이 모이거든요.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코인이 안 돼. 지난달 게임을 거의 안 하고 이번 달도 많이 안 해서 코인이 모자라. 못 사네. 직접 사보세요. 금붕어 예쁘네. 한번 직접 보세요. <laughs> 자, 그 다음에 공작함 아카시의 테코반초. 공작함 아카시 일러스트. 테코반초 모드가 철골 반장, 대장 모드가 기간 한정으로 추가됩니다. 후지 스소노의 즈이운 하이랜드에서 엄청난 인기 어트랙션 중 하나래요. 그게 공작함 아카시가 매우 뜨겁게 추천하는 테코반초 철골 대장이래요. 그래서 즈이운 하이랜드와 후지산의 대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이 철골 대장이라는 어트랙션을 좀 타보래. 그리고 아이템 상점도 빙글빙글빙글 아이템 상점에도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즈이운, 이거 즈이운 아카시잖아. 이거 즈이운 아카시잖아. 이거 즈이운 아카시인데?
提督、その通信方法はどうなんでしょう。工作艦明石、参ります。
이것도 그냥 즈이운 아, 요거 왼쪽에 아카시 옆에 있는 요거 말하는 건가 봐.
요거. 커서 요거. 요게 그 놀이기구인가봐요. 아카시가 추천하는 놀이기구. 그리고 아카시는 즈이운 옷 입고 있고. 어쨌든 요렇게 아카시도 일러스트가 바뀌었네요. 다음 12번 진수부 주크박스 갱신. 진수부 주크박스가 갱신되어 표시 곡 순서가 변경됩니다. 그리고 여름 진수부 BGM, 해변의 칸무스, 수영복의 출격, 그리고 즈이운 하일랜드에서 전개 중인 칸무스 음두는 새로 나온 거 아니잖아 가 추가됩니다. 요거는 제가 지금 코인이 아까우니까 다른 데서 들을 수 있죠. 어딨지? 너 아니야? 여기 아닌데. 어딨지? 저게 새로 나온 노래는 아닐 겁니다. 해변의 칸무스. 아, 이 노래야? 요 노래 해변의 칸무스. 이거 아마 다른 가구에서도 있을걸? 여름 모래사장 관련된 가구에서 들을 수 있을걸요? 요런 해변의 칸무스랑 그리고 수영복 출격. 요 두 노래가 칸무스 주크박스에 추가되었다는 겁니다. 새로 나온 노래 아니고요. 진수부 주크박스에 추가된 노래이기 때문에 모항 BGM으로 설정이 됩니다. 7번 죄송합니다. 7번을 빼먹었어요. 진수부 카운터바 여름 모드로 변경, 일본 차, 파 등장. 진수부 카운터바 여기 7번에 넣어놔야지. 진수부 카운터바 변경. 진수부 카운터바가 여름 모드로 변경되었고요. 그리고 그래서 일부 요리가 여름 모드로 바뀝니다. 또한 신규 카테고리 일본 차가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몇몇 칸무스들도 일본 차 쪽으로 바뀌었고, 서양 술이나 일본주나 막 이런 게 있는데 일본 차가 추가되었대요. 저는 근데 이 가구를 안 써서 몰라요. 넘어가. 그 다음에 13번 센다이급 경순양함 센다이 진츠 일부 상향. 상향해서 뭐해? 어차피 아부쿠마 말고는 안 쓰는데. 센다이급 경순양함 네임십 센다이와 그리고 2번함 진츠의 능력을 일부 상향합니다. 센다이의 내구, 센다이 체력, 진츠 화력 체력 증가. 애쓴다 애써. 애써. 안 쓰잖아 어차피. 어차피 가표적이 있기 때문에 안 쓴다고요. 화력 증가시킬 수 있는 게 없네. 잠깐만. 화력이 그래서 몇이나 증가했느냐가 포인트인데, 1 증가했네요. <laughs> 진츠 화력 1 증가했어. 1. 체력도 1 증가했네요. 여기 체력이 58분에 57로 돼있죠. 이게 체력 1 증가되면서 수리가 안 돼서 그래요. 그 다음에 센다이 체력 한 1 증가했나? 센다이 체력도 1 증가했네요. 49분에 48. 센다이 체력 1 증가하고 진츠 체력 화력 1 증가했어요. 아무도 안 써요. 아부쿠마나 키우세요. 아부쿠마 키우고 아부쿠마 2호기 키우고 아부쿠마 3호기 키우지 말고 유라 키우세요. 저게 그러니까 그거잖아. 가표적을 너무 생각 없이 냈어. 가표적이 원래 이제 그 가표적이 이제 뇌순만 끼던 건데, 뇌순하고 잠수함만 끼던 건데 얘네 생각에 그거였겠지. 아, 뇌순 걔네는 환해압이 높아서 센 거야. 그러니까 아부쿠마한테 환해압 낮추고 가표적 주면은 그렇게 사기는 아닐 거야. 그렇게 생각을 했겠지. 근데 얘기가 다르죠. 아부쿠마 개사기죠. 그래서 유라는 환해압이 더 낮아졌죠. 불쌍하죠. 만약에 유라가 아부쿠마보다 더 먼저 나왔다면은 유라가 스탯이 높겠죠. 근데 일찍 나왔기 때문에 아부쿠마가 스탯이 더 높죠. 유라보다. 똑같은 애들인데. 어쨌든 진츠 센다이 체력 플러스 1, 진츠 체력 화력 1, 체력 1 증가됐습니다. 네. 아부쿠마나 키우세요. 오요도 때는 화력 7 증가해줬나? 그렇게 했잖아. 솔직히 그렇게 올려줘도 아부쿠마 아닌가? 그렇게 해도.
자, 그 다음 14번 진츠 15 추가. 진츠 게이의 15랑 그리고 게이 전용 보이스가 추가되었습니다. 어쩌고저쩌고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아이고 의미 없다. 다음 업데이트 때는 낙하 추가되겠네. 그래서 드디어 진츠의 15가 추가되었습니다.
チンツ、行きます。
그리고 게이 보이스도,
そうですね。この季節になると、あの戦いを思い出します。
이거 여름 보이스인데?
あの夜を。あ、いえ、ごめんなさい。
이 여름 보이스잖아 이거는.
そうですね。この季節になると、あの戦いを思い出します。あの夜を。あ、いえ、ごめんなさい。
이거는 여름 보이스고,
そうですね。そうですね。そうですね。
이게 2차 개장 전용 보이스는 아닐 텐데
あ、そうですね。この季節になると、あの戦いを思い出します。あの夜を。あ、いえ、ごめんなさい。どういうことでしょう。体が、この回収。
한 번에 했겠죠? 이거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助かります。
이거다. 근데 대사는 뭐 특별한 건 없네.
大丈夫？
이 장비 교체 두 번째 대사가 추가됐는데,
どういうことでしょう。この回収。
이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助かります。
그 싸움 그 밤이 뭐냐고요? 제가 어떻게 알아요? 저는 역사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는데.
提督、大変お疲れではないですか。
진추도 그리고 유카타 입고 있고.
お休みになれるときに、お休みになってくださいね。
그래서 15번 칸무스 유카타 모드 추가. 칸무스 유카타 모드 선발대 기간 한정으로 추가합니다. 나가토급 전함 2번함 무츠, 센다이급 경순양함 진츠, 게이, 아키츠키급 구축함 네임십 아키즈키가 선발대로 이 유카타를 입고, 그리고 다음 업데이트 때 본격적으로 추가한다는 내용입니다. 진츠 유카타랑 그리고 무츠랑
戦艦陸奥、出撃よ。
아키즈키. 작년에 있었던 애들이죠. 아키즈키 어딨니?
있다.
防空駆逐艦チンツ、行きます。長門、この浴衣どう？おかしくない？
무츠 유카타랑 그리고 아키즈키, 작년에 클리어 파일에 팔려나갔던 로송 콜라보 클리어 파일에 팔려나갔던 그 아키즈키 유카타입니다.
防空駆逐艦秋月、出 撃いたします。増設された高射装置と超10センチ砲。秋月の本当の力、これで 艦隊をお守りします。
이번 업데이트에는 이렇게 3명만 추가되고 다음이 본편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신작 칸무스 게임 본가 실장도 기대해주세요 라고 하는데 이게 뭔 소린지 모르겠어. 신작 칸무스 게임 본가 실장이라는 게 뭔 소린지 모르겠어. 신작 칸무스 게임이면은 그거 아케이드 말하는 거 아니야? 근데 본가 실장이라는, 본가라는 거는 이걸 말하는 거잖아, 이 게임을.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어. 단어 해석은 되는데. 그 다음 16번 코망단 테스트에 여름 베리에이션 모드가 추가됩니다. 요 4분 베리에이션 모드는 코망단이나 미즈오처럼 조금씩만 바뀌는 걸 말해요.
コマンダンテスト、コマンダンテスト。抜病いたします。
왜 이런 걸 들고 있니?
ボンシャンス。
보면은 조금 변했, 옷도 변했는데? 옷 변하고 아이스크림 들고 있고 이렇게 변했는데. 이렇게 변했어요. 코망단 테스트 일러스트도 변했어요. 16 코망단 여름 일러스트. 그 다음에 17번 신규 임무 추가. 총 5종류의 신규 임무가 추가됩니다. 해상 통상 항로 경계를 엄밀히 하라. 민생산업의 협력을 계속하라. 신형 전투식량 시험 제작. 강행 수송함대 발묘. 전선 항로 정찰을 실시하라. 5개의 임무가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 18번 전투식량 효과 상승. 전투식량 및 꽁치 통조림의 영양치가 대폭으로 up! 발동에 의한 칸무스 전이고양 효과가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전투식량은 임무로 획득할 수 있고요. 주먹밥은 통조림과 같이 먹으면 맛있지요. 그래, 알았다. 다음 19번 개수공창 신규 개수 메뉴 추가. 아카시 공창 메뉴가 확장되어서 어느 카무스가 서포트하여 전투식량을 더 맛있게 조리할 수 있습니다. 이 장비는 조리, 개수해도 화력이나 명중률의 변화는 없고요. 그리고 더 볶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19번 주먹밥 개수 추가, 이거죠. 주먹밥을 개수할 수 있게 되었다. 이게 나가나미가 해준다 그러더라고요.
工作艦明石、参ります。
나가나미. 어? 원정 중이야. <laughs> 나가나미가 주먹밥을 개수를 해준대요.
明石の交渉へよう こそ。
근데 원정 중이네. 그럴 수 있어. 다음 20번. 전투식량 특별한 주먹밥 추가. 신규 임무, 임무 또는 전투식량을 장비 갱신, 개수 갱신해서 전투식량 특별한 주먹밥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얻을 수 있습니다. 특별한 조금 커다랗고 맛있는 주먹밥이고요. 바다에서 먹는 주먹밥은 맛있대요. 통조림과 같이 쓸 수도 있대요. 그래서 임무로 얻거나 아니면은 주먹밥을 개수해서 이 특별한 주먹밥을 얻을 수 있대요. 나가나미가 개수해준다고 합니다. 나사가 안 든다고요? 근데 저는 지금 나가나미가 없어서, 나가나미가 원정 나가 있어서 확인할 수가 없네요. 다음 21번 에토로후가 아니라 개장칸무스 그래픽 보이스 변경. 유구모급 구축함 나가나미의 귀향 보이스가 변경됐고요. 에토로후 개의 그래픽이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나가나미는 귀향 보이스, 에토로후는 개장 일러스트. 맨 끝에 있죠?
海防艦エトロフ、抜病します。海 防艦の務め果たします。
에토로후 개장 일러스트가 이렇게 변경이 된 거야?
作戦が完了しましたよ。
모르겠다. <laughs> 원래 아니었겠지? 변경이 된 거겠지? 변경이 된 거야 이거? 변경이 됐다고 합니다. 도감 보면 알지? 도감 보면 알겠죠. 변경이 된지도 안 된지도 모르다니. 여기 있다.
エトロフ 型海防艦の一番艦エトロ フです。
아, 원래 이거였구나. 어? 원래 이러고 있었는데 손을 들었어.
先輩のシュムシュ型の改良 型 です。
오른손을 좀 더 이렇게 들었어. 좀 더 역동적인 자세가 됐어.
生産 性と爆雷装備数などが向上して いるの。
이렇게 바뀌었다고 합니다. 공파도 바뀌었나? 모르겠다. 바뀌었겠지 뭐.
ドー ンとお願いします。
그렇다고 쳐요. <laughs> 어쨌든 개장 일러스트는 바뀌었다. 에토로우. 몇 번이었죠? 21번이었죠? 나가나미 기항 보이스 변경, 에토로후 개 일러스트 변경.
다음 22번 하야스이 즈이운 모드. 하야스이 즈이운 모드 추가. 이거는 뭐 솔직히 계속 공개됐던 거니까 인터넷상으로. 하야스이의 즈이운 모드가
連合艦隊直属給油艦早水抜病します。
요렇게럼 녹색 체육복을, 녹색 추리닝을 입고 있는 하야스이. 아가노도 주먹밥이 된다고요? 잠깐만. 하야스이 즈이운 일러스트입니다. 업데이트 다 보고, 아, 이게 끝이구나. 업데이트 내용은 이게 끝이네요. 끝! 그래서 마지막으로 아가노가 주먹밥을 만들어준다고요?
工作艦明石参ります。最新鋭形状阿賀野提督。さあ、どの装備はこの装備ですね。
그러네. 아가노도 되네. 주먹밥을 나사가 안 들고요. 이거 마우스 보여야겠다. 아이고, 안돼! 됐다. 보시면은 나사가 빵개 먹어요. 나사가 안 드는 대신 주먹밥을 먹어요. 주먹밥이 필요 없다 하면은 요걸로 나사를 1일 퀘스트 할 때 나사를 플러스 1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주먹밥 나 14개 남았네. 이거 이벤트 때 쓰면은 좋다니까? 이벤트에 써야 되기 때문에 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어쨌든 오늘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뿅!